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지? 두 칸씩.
한 그래.
한 칸씩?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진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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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되게 잘 통한다.
야!
<laughs> 누가 이겼어? 가위바위보.
아, 어디까지 올라가?
아, 오케이. 두 칸씩, 오케이. 로나야, 우리 첫 데이트인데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많지. 아, 맛있는 거 먹고 영화 보러 갈까? 쇼핑해도 재밌겠다.
그래? 그럼 이거 수업 끝나고 바로 가자.
그래? <laughs>
뭐 수업 끝나고 뭐 있어?
아니, 없어.
있어도 빼야 돼.
그래, 가자.
아, 나 지금 묻었어.
뭐야?
가자.
같이 가.
밥 먹었어?
응.
뭐 먹었어?
우리 같이 먹었잖아.
그러네.
바보? 바보. 아, 뭐야.
베로나는 메로나를 좋아한다. 메로나는 너 메로나 혹시 좋아해? 아니, 좋아해?
좋아하지. <laughs> 그래.
그럼 내가 메로나 사줄게.
바보는 뭐야?
이거는 너 약간 바보 같잖아. 미안해. <laughs> 근데 이건 뭐야?
주석훈은 악마다.
이게 뭔데? 너 이거, 아, 꿀이야?
꿀이야, 꿀.
너는 뭐야? 너는 천사?
나는 천사지.
무슨 기준이야? <laughs>
<laughs> 성격이 착하잖아, 로나는.
그치, 성격 착하지.
석훈이는
석훈이도 착해. 너 때문에 착해졌어.
왜?
너 만나서 착해졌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로나의 매력 너무 많은데요. 로나는 일단 너무 착하고요. 또 너무 밝고 명랑하고 같이 있으면 밝아지는 그런 신비한 에너지를 갖고 있는 친구입니다.
맹랑? 맞습니다. 석훈이는 로나 한 사람만 바라봐주는 게 가장 큰 매력입니다.
<laughs> 고맙다, 고마워. 부끄럽다. 부끄러워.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펜트하우스에서 배로나 역을 맡은 김현수입니다.
네, 주석훈 역을 맡은 김영대입니다.
저희 전혀 예상 못했거든요. 시즌 1 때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지. 근데 예상 외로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어떠세요? 싫진 않으세요?
저도 너무 너무 <laughs> 감사하고 사실 같이 붙는 씬이 많이 없었는데 미공개된 것들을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로나는 석훈이한테 마음이 있다 없다?
있다!
아, 있다.
둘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되게 흥미진진하기 때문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정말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될지.
<laughs> 맞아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시즌 2에 다시 만나요.
안녕.
그럼 묵찌빠로 할까?
그래.
가위바위보.
찌찌모.
묵! <laughs> 재밌다, 야. 자, 요번에 이긴 사람이 10칸.
그래.
한 번에 뒤집을 수 있어.
그러면 그냥 가위바위보.
그래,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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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맛있는 거 먹고 영화 보러 갈까? 같이 쇼핑해도 재밌겠다.
그래. 그럼 이거 수업 끝나고 바로 가자.
그래. <laughs>
가자. 너 근데 이거 뭐 묻었어? 뭐야 이거?
뭐야?
밥 먹었어?
먹었어. 오빠는?
나 먹었는데.
아니, 석훈이는 이라고 해야 되나?